2020년 8월 4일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에서는 평화롭던 항구에서 순식간에 도시 전체를 지옥으로 뒤바꾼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비핵 폭발 중 하나로 기록될 끔찍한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항구의 12번 창고에 무려 6년 동안이나 아무런 안전조치 없이 방치되어 있던 2,750톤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의 질산암모늄이었습니다. 창고에서 시작된 작은 화재는 이 거대한 폭발물을 기폭시키는 최악의 도화선이 되었고, 거대한 버섯구름과 함께 발생한 충격파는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감지될 정도였습니다. 순식간에 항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으며 주변의 건물들은 종이장처럼 구겨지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시의 상징이었던 거대한 곡물 저장고는 폭발의 충격을 일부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했지만 그 역시 반파되어 처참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단 한 번의 폭발은 200명이 넘는 소중한 생명을 앗아갔고 7,000명 이상의 부상자와 30만 명에 달하는 이재민을 남겼습니다. 수년간 이어진 정부의 무능과 부패가 빚어낸 이 참혹한 인재는 한 나라의 심장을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붕괴가 시민들에게 얼마나 끔찍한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전 세계에 고통스럽게 각인시키는 충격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